안녕하세요. 재테크에 대한 정보를 콕콕 집어 알려드리는 재테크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어제 저녁에 발표된 따끈따끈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서울시 폐업 소상공인 300만원 지원금인데요. 제가 급하게 소식을 준비한 이유는 3,000명 선착순 모집이기 때문입니다. 재테크 메신저 바로 시작합니다. 코로나로 많은 소상공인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서울시에서 코로나 장기화로 부득이하게 문을 닫은 소상공인들에게 사업을 정리하고 재기할 수 있도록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알기 쉽게 Q&A 방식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누구인가요? 다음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 사업자 등록증상 소재지가 서울이어야 하며, 두 번째, 신청일 현재 6개월 이상 영업한 점포형 소상공인으로, 세 번째, 2021년 1월 1일부터 2022년 6월 30일 사이 폐업하였거나 폐업 예정인 소상공인이어야 합니다. 만약 2022년 7월 1일 이후 폐업하시면 신청 불가합니다. 폐업일 기준은 폐업사실증명원 날짜입니다. 두 번째 조건에서 점포형 소상공인이란 거주지와 별도 주소지에 사업장 유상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독점적 사용이 가능하며 고정적인 사업장을 확보한 소상공인입니다. 거주지와 사업장 주소가 같은 경우에는 지원할 수 없으며 별도의 유상 임대차 계약이 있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지원 금액은 얼마인가요? 폐업 결정 이후 발생되는 임차료, 점포 원상 복구 비용 등을 감안하여 300만 원을 정액 지원합니다. 유의사항은 무엇인가요? 모든 업종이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제외 업종이 있습니다. 사치향락 업종 및 도박, 투기, 사치 등의 업종은 지원할 수 없습니다. 자가에서 사업을 운영할 경우에도 제한됩니다. 다만 가족 소유 건물인 경우 정상적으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고 임차 보증금도 입금했으며 임차료 실제 지급 내용이 확인 가능한 경우엔 지원 가능합니다. 즉 실제로 돈이 오고 가야 합니다. 시자영업지원센터 비용지원사업 지원금을 수령한 경우에도 지원할 수 없습니다. 서울형 다시서기 4.0 프로젝트가 포함되고 20년 코로나19 희망드림 사업도 포함됩니다. 이전에 서울시 자영업 지원 프로그램에서 지원받았다면 지원 불가합니다.
임대차 계약서상 임차인이 사업자 등록증 대표자와 다른 경우에도 제한됩니다. 즉, 임대차 계약서상의 임차인 명의와 대표자 명의가 동일해야 합니다. 2022년 6월 30일까지 폐업 신고가 미완료된 경우에도 제한됩니다. 기준은 폐업사실증명원의 폐업일입니다. 영업사실을 확인 불가하거나 사업장 소재지에 등록만 해놓고 실제로 사업을 영위하지 않았다면 지원 불가합니다. 신청기간은 언제인가요? 2022년 5월 27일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선착순입니다. 제 영상을 5월 27일 이전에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누가 신청할 수 있나요? 사업자 등록증상 대표 본인이 신청해야 합니다. 신청 서류는 무엇이 필요한가요? 신청서, 사업자 등록증 사본, 폐업했을 경우엔 폐업 전 사진과 영업 증빙 자료, 폐업 전년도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원, 면세사업자라면 면세사업자 수입금액 증명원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사업장 임대차 계약서 사본, 폐업사실 증명원, 폐업 예정자라면 폐업 시 제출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신청이기 때문에 본인 확인을 위해서 대표 명의 개인 휴대폰도 필요합니다. 선착순 신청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추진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사업에 신청을 해야겠죠. 사업 정리 및 재기 지원 사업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합니다. 신청하고 3영업일 이후부터 관할 지점에서 순차적으로 개별 통지가 갑니다. 개별 통지를 받은 후 관련 서류를 등록합니다. 서류 등록은 서울시 자영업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진행합니다. 관할 지점에서 제출 서류를 검토한 뒤 실제로 영업을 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현장 방문을 합니다. 이후 실제로 폐업했는지 사실 확인을 위해 재방문합니다. 폐업 사실이 확인되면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됨에 따라 부득이하게 폐업 결정을 하였으나 폐업 비용 때문에 그마저도 쉽지 않았던 소상공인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신속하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언젠간 웃을 날이 반드시 옵니다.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